안녕하세요. 우리 곁에서 오랫동안 함께해준 소중한 반려묘가 나이가 들면 어떻게 돌봐야 할까요? 고양이는 보통 일곱 살이 넘으면 노령묘로 분류되지만 본격적으로 노화의 신호가 나타나는 시기는 열 살 이후입니다. 사람의 나이로 환산하면 일곱 살은 약 사십사 세, 열 살은 오십육 세 정도에 해당하는데요. 열 살이 넘으면 활동량이 줄고 건강관리가 더욱 중요해집니다. 나이가 든 고양이는 신체적 변화뿐만 아니라 행동도 달라집니다. 미리 이런 변화를 알고 대처하면 우리 아이가 더 편안하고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열 살이 넘은 고양이에게 나타나는 노화의 신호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집사로서 꼭 신경 써야 할 부분은 무엇일까요? 오늘 영상에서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시작합니다. 첫째, 열 살이 넘은 고양이에게 나타나는 노화 현상. 하나. 치아와 관절의 약화. 고양이도 나이가 들면서 치아와 관절 건강이 약해질 수 있어요. 특히 일곱 살 이후부터는 노화가 시작되면서 치아 질환과 관절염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지는데요. 미리 관리해주면 아이가 더 편안하게 지낼 수 있어요. 치아 질환이 생기면 음식을 잘 못 씹거나 식욕이 줄어들 수 있어요. 심하면 잇몸 염증이 혈관을 통해 온몸으로 퍼질 수도 있죠. 잇몸이 붉게 부어 있거나 구취가 심하다면 염증 신호일 수 있어요. 이럴 때는 프로폴리스 같은 자연 유래 성분을 활용하면 염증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열 살 이상 고양이의 칠십 퍼센트는 관절염을 앓고 있다고 해요. 하지만 사람처럼 절뚝거리기보다는 점프를 덜 하거나 높은 곳에 오르려다 포기하는 방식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아요. 화장실 캣타워 위치를 조정해서 아이가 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글루코사민, 콘드로이틴, 엠에스엠 같은 영양제를 꾸준히 급여하면 도움이 돼요. 둘. 수면 습관의 변화. 고양이가 나이를 먹으면 활동량이 줄어들고 자는 시간이 점점 길어집니다. 젊을 때도 하루 열두 시간에서 열여섯 시간을 자지만 나이가 들면 스무 시간 가까이 잠을 자는 경우도 많아요. 깊게 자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쉽게 깨지 않고 불러도 반응이 느려질 수 있어요. 예전에는 작은 소리에도 반응했지만 이제는 웬만한 소음에도 무심해 보일 수 있어요. 가끔 깨웠을 때 멍한 표정을 짓거나 상황을 이해하는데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 이런 변화가 보인다면 갑자기 깨우기보다는 부드럽게 쓰다듬으면서 천천히 깨워주세요. 자는 시간이 늘어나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몸이 축 처지거나 식사량이 줄어든다면 건강 체크가 필요할 수도 있어요. 셋, 털과 피부 건강 저하. 고양이가 나이를 먹으면 피부와 털 상태도 변하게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신진대사가 떨어지고 피부가 얇아지며 탄력을 잃게 돼요. 이로 인해 피부가 건조해지거나 각질이 생기기도 하고 반대로 피지가 과다하게 분비되어 털이 기름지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루밍을 덜 하게 되면서 털이 엉키거나 윤기가 사라지고 빠지는 털이 많아질 수 있어요. 피부에 비듬이 생기거나 예전보다 거칠어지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변화가 있다면 정기적인 빗질과 피부 상태 점검이 필요합니다. 오메가쓰리와 같은 건강 보조제를 급여하면 피부와 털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넷, 면역력 저하 및 질병 발생 위험 증가. 고양이도 나이가 들면 면역력이 약해지면서 질병에 걸릴 위험이 높아집니다. 특히 신장질환, 관절염, 치주염, 갑상선 질환, 당뇨 같은 만성질환이 자주 나타날 수 있어요. 또 면역력이 떨어지면 감기나 바이러스 감염에도 취약해져 작은 질병도 오래 갈 수 있습니다. 이런 변화를 미리 알아두면 더 빠르게 대처할 수 있어요. 평소보다 물을 많이 마시거나 자주 토하는 경우 점프할 때 힘들어하거나 발을 저는 모습이 보인다면 꼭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다섯, 성격의 변화. 고양이도 나이가 들면 성격이 변해요. 어떤 아이는 더 애교가 많아지고 어떤 아이는 혼자 있는 걸 더 좋아하기도 하죠. 예민해지거나 사소한 일에도 짜증을 내는 경우도 있어요. 고양이가 원하는 공간과 시간을 존중해 주세요. 갑자기 공격적인 모습을 보인다면 통증이 있는지 확인이 필요해요. 조용하고 편안한 환경을 만들어 주세요. 고양이가 원할 땐 충분히 교감해주고 혼자 있고 싶어 하면 지켜봐 주세요. 작은 변화를 잘 살펴보면 나이가 들어도 행복하게 지낼 수 있어요. 둘째, 열 살 넘은 고양이를 돌보는 방법. 하나, 식사와 영양 관리 해주기. 나이가 들면서 고양이의 소화 기능과 신진대사는 변화합니다. 노령묘에게는 소화가 쉬운 단백질이 풍부한 전용 사료를 주는 것이 중요하고 씹기 편한 크기와 질감의 사료를 선택해야 합니다. 또한 노령묘는 갈증을 덜 느끼므로 수분 섭취에 신경 써야 합니다. 습식 사료나 캔 사료로 수분을 보충하고 신선한 물을 자주 갈아주며 정수기를 활용해 물을 자주 마시도록 도와주세요. 필수 영양소가 포함된 사료와 보충제를 고려하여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둘, 신장 건강 관리하기. 열 살 이상 고양이들은 신장 질환을 겪을 가능성이 높아요. 신장 건강을 지키려면 음식 속 인 함량을 줄이는 것이 중요해요. 특히 생선이 많이 들어간 사료는 인 함량이 높은 편이라 닭고기나 오리고기를 기반으로 한 사료가 더 좋아요. 그리고 계란 껍질을 가루로 만들어 음식에 살짝 뿌려주면 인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작은 식단 변화만으로도 고양이 신장 건강을 지킬 수 있으니까 먹는 것부터 신경 써주세요. 셋, 집안 환경 조성하기. 고양이도 나이가 들면 관절이 약해지고 청력과 시력이 떨어질 수 있어요. 예전처럼 뛰거나 계단을 오르는 게 어려워질 수도 있죠. 하지만 작은 변화만으로도 훨씬 편안하게 지낼 수 있답니다. 밥그릇과 물그릇은 가슴 높이에 맞춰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미끄러운 바닥에는 러그나 카펫을 깔아 다치지 않도록 신경 써주시고 높은 곳엔 점프 대신 계단을 마련해 주세요. 따뜻하고 푹신한 잠자리도 꼭 필요해요. 이렇게만 해도 아이가 나이가 들어도 안전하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답니다. 넷, 외롭지 않게 해주기. 고양이는 말을 다 알아듣지는 못해도 여러분의 목소리를 들으며 안정감을 느껴요. 부드럽게 이름을 불러주거나 평소처럼 가볍게 말을 걸어주세요. 짧은 대화만으로도 외로움을 덜 느끼고 정서적으로도 훨씬 안정될 수 있어요. 또한 나이가 들수록 함께하는 시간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아이가 자주 머무는 공간을 가족들이 많이 지나는 곳으로 옮겨주면 고양이도 덜 외롭고 편안함을 느낄 수 있어요. 이런 작은 변화들만으로도 고양이가 더욱 행복하고 건강하게 지낼 수 있답니다. 다섯, 털을 자주 빗어주어 정갈하게 해주기. 고양이가 나이가 들면 관절이 뻣뻣해지고 스스로 털을 깨끗이 관리하기 어려워져요. 특히 등이 잘 닿지 않아 털이 기름지거나 엉킬 수 있고 비듬이나 피부병이 생길 수도 있죠. 이럴 때는 부드러운 빗으로 자주 빗질해 주는 게 좋아요. 털 관리뿐만 아니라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된답니다. 다만 등뼈가 튀어나온 부분은 피하고 너무 세게 빗지 않도록 주의해야 해요. 따뜻한 관심과 사랑으로 마지막까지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지금까지 고양이가 나이가 들면 나타나는 노화 현상과 관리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아기 고양이 시절부터 지금까지 함께해온 우리 아이들, 이제는 더욱 세심하게 돌봐야 할 시점입니다. 노령묘가 되면 예전처럼 활발하게 뛰어다니지 않거나 털과 건강관리가 점점 어려워질 수 있어요. 하지만 조금만 신경 써주면 우리 아이들이 편안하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답니다. 고양이가 우리 곁에서 오랜 시간 동안 함께 해준 것처럼 따뜻한 관심과 사랑이 가장 큰 보약이 되겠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사랑스러운 냥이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